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 백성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키셨습니다. 자신의 백성 삼으시기 위해서 출애굽 시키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시면서 십계명을 주셨어요. 지키라고 주셨어요. 근데 어때요? 못 지켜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율법의 인도함을 받아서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지키려고 노력할수록 뼈저리게 느끼실 거예요. 아, 나에게는 내 능력으로 이걸 지킬 수 있는 힘이 없구나. 누군가가 나에게 힘을 줘야 내가 이걸 지켜낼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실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가 지켜내지 못하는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지켜내셨습니다. 결국 이 율법을 우리를 위해서 완전히 완성하시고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야지만 우리가 율법을 지켜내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섰을 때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결코 완성될 수 없는 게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에요. 예수님께서 십계명 10가지 계명을 두 가지로 요약하셨어요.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 첫째 계명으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하셨어요. 두 번째 계명을 뭐라고 요약하셨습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고 요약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사랑을 통해서 완성하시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랑할 힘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힘이 없어서, 내가 이웃을 사랑할 힘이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 대신 하나님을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 대신 다른 이웃을 사랑해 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십계명을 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목숨을 내어주시면서 사랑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율법의 마침이 되시고 율법의 완성자가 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섰을 때 그때야 하나님을 조금 사랑해낼 수 있어요. 그때야 우리 이웃을 사랑해낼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서셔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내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내 이웃을 사랑해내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